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혈당 관리와 당뇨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는 놀라운 음식들과 효과적인 식사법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혹시 밥 대신 먹기만 해도 혈당이 뚝 떨어지는 음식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당뇨는 한번 발병하면 평생 혈당 관리를 해야 하는 질환인 만큼 매 끼니마다 고민이 많으시죠. 하지만 오늘 알려드릴 음식을 잘 활용하시면 혈당 걱정을 덜고 건강도 지킬 수 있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첫 번째 음식, 콩입니다. 콩은 옛날부터 밭에서 나는 쇠고기라고 불릴 만큼 단백질이 풍부한 식품입니다. 당뇨는 우리 몸이 당분을 제대로 처리하지 못하면서 생기는 질환인데요. 그래서 당분이 적고 단백질과 식이섬유가 풍부한 음식이 필수적입니다. 콩에는 수용성 식이섬유와 불용성 식이섬유가 모두 포함되어 있어 혈당 관리에 큰 도움이 됩니다. 이 섬유질이 탄수화물의 소화를 천천히 진행시켜 식후 혈당 급상승을 막아줍니다. 또한 콩에 들어있는 단백질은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하는 데도 효과적이에요. 특히 검정콩은 연구를 통해 당뇨병 위험을 약 27% 낮출 수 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검정콩은 밥에 섞어 드시거나 볶아서 간식으로 먹기에 좋습니다. 하지만 하루 한 줌 정도 적당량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과도한 섭취는 오히려 소화에 부담을 줄 수 있으니 주의해주세요. 두 번째 음식, 치즈입니다. 치즈가 당뇨에 좋다는 사실 다소 의외이실 텐데요. 사실 치즈는 혈당 관리뿐만 아니라 과식을 방지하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식사 전에 치즈를 한 조각 드시면 혈당 상승을 막아줄 뿐만 아니라 포만감을 줘서 과식 예방에도 도움을 줍니다. 특히 지방과 나트륨 함량이 낮은 리코타 치즈나 모짜렐라 치즈가 적합합니다. 이 치즈들은 트랜스 팔미톨레산이라는 특별한 성분을 포함하고 있는데요. 이 성분이 혈당을 안정시키고 인슐린 분비를 돕는 역할을 합니다. 그러나 모든 치즈가 좋은 것은 아닙니다. 체다 치즈나 파마산 치즈는 지방과 나트륨 함량이 높아 피하는 것이 좋아요. 권장 섭취량은 하루 슬라이스 치즈 기준으로 한두 장 정도입니다. 적당량을 지켜야 살이 찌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음식, 달걀입니다. 달걀은 고단백 식품으로 당뇨 환자에게 아주 적합한 음식입니다. 탄수화물 함량이 낮아 혈당을 거의 올리지 않고 오히려 포만감을 높여 과식을 방지해줍니다. 달걀에는 비타민 B군과 레시틴 성분이 풍부한데요. 이 성분은 콜레스테롤을 조절해 혈관 건강에도 도움을 줍니다. 핀란드에서 진행된 연구에 따르면 하루에 달걀 하나를 섭취하면 제2형 당뇨병 발생 위험이 감소했다고 합니다. 다만 하루에 한두 개를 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과도한 단백질 섭취는 오히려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네 번째 음식, 그릭 요거트입니다. 요거트, 특히 무가당 그릭 요거트는 혈당 관리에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요거트 속 프로바이오틱스는 장내 환경을 개선하고 이는 인슐린 감수성을 높여 혈당 조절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하지만 요거트를 고를 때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과일맛 요거트나 당분이 첨가된 제품은 혈당을 오히려 올릴 수 있으니 피하세요. 블루베리나 견과류를 곁들여 드시면 더 건강하고 맛있는 간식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 이제 음식만큼 중요한 혈당 관리 식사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과일은 갈아 먹지 말고 통째로 먹기. 과일을 갈아 먹으면 섬유질이 파괴되어 혈당이 더 빠르게 오릅니다. 통째로 먹는 습관을 들이세요. 둘째, 단백질 섭취 늘리기. 단백질은 탄수화물에 비해 혈당 상승을 늦추는 효과가 있습니다. 닭고기, 생선, 두부 등을 식단에 추가해보세요. 셋째, 골고루 먹기. 혈당 관리를 위해 특정 음식만 섭취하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모든 영양소를 균형 있게 섭취해야 장기적인 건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넷째, 식사 순서를 바꾸기.
채소, 단백질, 탄수화물 순으로 식사하면 혈당 상승을 효과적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 천천히 꼭꼭 씹어 먹는 것도 중요합니다. 혈당 관리에 꼭 필요한 생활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무가당 음료를 선택하세요. 설탕이 첨가된 음료는 혈당을 급격히 올립니다. 대신 물, 차, 무가당 음료를 섭취하세요. 둘째, 운동을 생활화하세요. 하루 30분 이상 가벼운 걷기나 스트레칭만으로도 혈당을 안정시키는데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셋째, 스트레스 관리도 중요합니다. 스트레스는 혈당을 급격히 상승시키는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명상이나 심호흡으로 스트레스를 완화해보세요.